여러분들 혹시 얼음땡 놀이 아십니까? 어렸을 때 해보신 분들 계셔요? 술래가 쫓아오면 사람들이 도망을 가다가 술래가 가까이 오면 얼음! 이렇게 멈추는 겁니다. 그리고 얼음이 된 사람은 술래가 잡을 수가 없죠. 그리고 나서 같이 도망을 가던 친구가 와서 터치하면서 땡 하면 얼음이었던 사람이 움직일 수가 있게 됩니다. 제가 왜 얼음땡 그 놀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냐면, 지난주에 설교를 제 아내가 동영상을 보고 저에게 저와 통화를 하면서 저에게 그 얘기를 했습니다. 아내가 있어야 땡 하는 사람이 있을 텐데. 아직 이해가 안 되십니까? 지난주에 제가 얼음이었답니다. 과학이 발달하고 많은 사람들이 생명 연장의 꿈, 오래 사는 것을 기대하고 살아갑니다. 예전을 생각해 보면 지금은 장수하는 사람들, 오랫동안 건강하게 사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제가 어렸을 때 어른과 노인의 구분이 명확했었습니다. 제가 가면 매번 저를 안아주시면서 저에게 꼭 사랑한다고 말씀하셨던 할머니가 한 분 계십니다. 그분은 나이가 많아서 아무 일도 하지 않으셨는데 제 기억으로는 늘 궐련, 여러분들 궐련 아시죠? 담배를 이 인디안 페이퍼라고 표현하는데 사전 종이나 아니면 성경 종이, 성경책 쓰던 그 종이이기도 하는데요. 담배가루를 넣고 말아서 피우던 예전 어른들이 태우시던 담배입니다. 그 궐련을 말아서 태우시기도 하셨고 또 이 거실이라고 표현할 수 있는데 툇마루에 앉아서 늘 저 먼 곳을 바라보시기도 하셨습니다. 그분이 지금 생각해 보면 나이가 60대 초반이든지 아니면 50대 후반이든지 그랬습니다. 60세가 되면 아무런 일도 하지 않고 그저 소일, 자기 앞마당에 작은 일 정도 하고 나머지는 다 자녀들이 일을 하곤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나이가 60세가 되면 한국에서는 큰애기라고 부릅니다. 여기도 큰애기들이 많이 앉아 계십니다. 한번 손들어 보라고 하기가 조금 무색하긴 합니다만은, 네.
70세, 80세가 되어도 활발하게 활동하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어떤 과학 잡지를 보니까 사람의 수명이 앞으로는 점점 더 늘어간다라고 표현합니다. 그리고 제 나이를 기준으로 볼 때 제가 나이가 많아지면 아마도 120세까지는 살지 않겠는가 이렇게 예측들을 합니다. 그런데 참으로 아이러니한 것은 이렇게 과학이 발달하고 많은 사람들이 더 오래 살 수 있게는 되었는데 병원을 가면 전부 가득 가득 차 있다라는 것입니다. 제가 아직 독일에 온 지 열흘 정도밖에 안 돼서 독일 병원을 구경을 못했습니다만 한국의 병원들은 자리가 없습니다. 많이 아파서 병원에 입원을 하려고 해도 예약을 하고 그 날짜를 기다려서 입원을 하게 됩니다. 물론 응급 상황이 되어서 응급실에서 병실로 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렇다 할지라도 병실로 들어가는 것은 참으로 어려운 일입니다. 종합병원을 가다 보면 자리 구하는 것은 정말로 힘들다라는 것도 알 수 있고, 또 응급실에서 병실이 나오기까지 수술 후에 대기하고 있는 환자들도 많이 봅니다. 그리고 어지간히 아파서는 입원도 시켜주지 않습니다. 또 수술하고 나서 회복하는 중에도 자리가 없기 때문에 빨리 퇴원을 하게 되는 경우도 다반사입니다. 과학이 점점 발달하고 많은 사람들이 더 오랫동안 살 수 있다라고 한다면 아픈 사람도 그만큼 줄어야 할 텐데, 사실 과학이 발달하면 발달할수록 아픈 사람은 더 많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 사도 바울은 2000년 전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현재 2000년 후에 살아가는 사람들의 삶을 어쩌면 그렇게도 예리하게 관통하고 뚫어보았는지 모르겠습니다. 사도 바울은 주님께서 천군 천사의 나팔 소리와 함께 세상에 재림하시면 이미 죽은 성도들이 생명의 부활에 참여해서 다시는 썩지 아니할 새로운 몸으로 살아나고, 그때까지 죽지 않고 살아있는 성도들은 영생의 부활에 참여하여 신령한 몸으로 순식간에 변화될 것을 선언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되면 아담의 범죄의 이래로 인류를 끊임없이 지배해오던 사망의 권세가 더 이상 아무런 힘도 발휘하게 하지 못하고 결국 성도들은 완전한 승리를 누리게 된다는 것을 선언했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여기서 성도들이 부활의 영광에 참여하고 궁극적인 승리를 누리게 될 것이라는 소망을 지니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현실적으로는 죄악과 죽음의 고통에 직면할 수밖에 없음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러한 바울의 지적은 결코 성도들을 낙심 가운데 이끌기 위한 그러한 말은 아닙니다. 오히려 더욱 견고한 믿음 가운데 이끌기 위한 의도를 지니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부활의 영광을 누리고 사망의 권세를 정복하게 될 성도들이 현실적으로 불신자들과 별로 다를 것이 없는 처지에 놓이게 되더라도 결코 낙심하지 말고 믿음과 소망 가운데 굳게 서서 도리어 주님의 일에 더욱 열심을 내면 반드시 주님의 날에 그가 수고한 보상을 받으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성경의 약속이자 사도 바울이 말하고 싶었던 내용입니다. 따라서 부활의 신앙이라는 것은 미래에 일어날 종말론적인 사건에 대한 지식이 아니라 매일매일 직면하는 현재의 삶의 가장 중요한 원동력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부활의 신앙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늘 감사하며 살 수 있습니다. 여러분, 무엇으로 인해서 감사합니까? 여러분에게 감사가 있습니까? 오늘 아침에 눈을 뜨고 여러분은 어떤 것에 감사하셨습니까? 오늘 본문은 먼저 우리는 죄를 이기는 승리에 감사할 수 있다라고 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는 죄의 삯인 사망으로부터 승리했습니다. 별로 기쁘지 않으신가요? 저는 오늘 독일교회 성찬에 참여하며 큰 은혜를 받았습니다. 주님의 구원하심, 주님의 부활이 바로 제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부활에 동참할 수 있고 그 생명에 동참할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우리의 삶은 감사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죄는 인간의 원초적인 문제입니다. 이 문제가 해결되어야만 생명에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창세 때에 범죄한 아담의 문제, 아담이 생명나무의 실과를 먹지 못하도록 불칼로 지키게 하시고 에덴 동산에서 쫓아내셨습니다. 인간 스스로는 절대로 생명에 이르지 못하게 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인자하신 하나님은 그냥 쫓아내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하심으로 구원을 이루시기를 원하셨고 그 계획을 약속으로 주셨습니다. 새로운 구원의 계획은 바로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죄와 사망의 권세로 고통받는 저와 여러분들을 위해 오시겠다라는 것이고 오셨었고 또 장차 오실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이 직접 생명의 열매가 되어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는 죄의 권세를 이기고 승리하게 하셨습니다. 어느 누구도 대신할 수 없는 죄의 문제를 단번에 해결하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그분이 바로 우리의 구원자 되시는 메시아이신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메시아를 기다리던 유대인들이 단지 로마의 억압으로부터 해방시켜줄, 정치적으로나 경제적으로나 사회적으로 해방시켜주고 그들의 지도자가 되어줄 메시아를 기다렸습니다. 그런데 정작 오신 예수님은 모든 인류와 창조물 전체를 구원하실 구원자이셨습니다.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분이라는 것입니다. 그분이 바로 어느 누구도 해결할 수 없는 죄의 권세를 깨뜨리신 분이십니다. 그리고 더 이상 죄가 세상의 주인 노릇 못하도록 죄의 머리를 밟고 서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는 반드시 죄의 존재를 이기고 승리할 것입니다. 예수님의 승리가 우리에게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그것은 그분의 승리가 곧 저와 여러분, 우리의 승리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사망의 권세를 깨뜨리시고 승리하셨습니다. 그리고는 그 승리를 바로 우리의 승리라고 선언하셨습니다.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하시면서 이 모든 유산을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우리는 그분의 자녀가 되었고 자녀가 된 것만으로도 기쁘고 감당키 어려운데 우리에게 권세 또한 주셨습니다. 죄의 권세, 사망의 권세를 이기고 승리하신 그분이 아무런 수고와 아무런 노력을 하지 않았던 저와 여러분들에게 자녀가 되게 하시고 승리할 수 있는 권세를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저희 외할머니는 아직 주님을 모릅니다. 저희 외할머니가 지금 93세이신데 젊은 날에 절을 가지고 계셨던 분입니다. 그래서 제가 전도하며 항상 그렇게 얘기합니다. 할머니, 그동안 오랫동안 절에도 다녔고 또 여러 신도 섬겼으니까 이제 손자가 믿는 하나님을 만나고 예수님을 섬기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그 할머니가 저에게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손가락을 이렇게 펴서 하나씩 세시면서 분명히 너한테는 권세가 두 개가 있다.
사주팔자를 이렇게 저희 할머니가 보십니다. 권세가 두 개가 있다는 것입니다. 아, 도대체 권세가 어떤 권세가 있냐는 거죠. 제가 할머니께 항상 드리는 말씀은 그겁니다. 할머니 맞습니다. 저에게 두 가지의 권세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예수님 권세, 두 번째는 내 권세입니다. 예수님의 권세가 여러분의 권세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이 감사로 충만해야 될 것입니다. 두 번째로 우리는 고통을 이긴 승리에 감사할 수 있어야 합니다. 사람의 몸에는 고통을 느끼는 부분이 있습니다. 무엇인가에 부딪히거나 찔리면 고통이 옵니다. 그곳을 바로 통점이라고 합니다. 사람의 피부에 이 통점이 가로 세로 각 1cm당 100개에서 200개 정도의 통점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한 사람이 느낄 수 있는 통점은 200만 개에서 400만 개 정도라고 합니다. 몸집이 좀 크면 더 많은 통점을 가지고 있고 몸집이 작으면 통점이 그만큼 적은 거죠. 여러분의 통점을 계산을 해보면 내 몸이 얼마나 큰지를 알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렇다고 할지라도 몸이 크고 통점이 많은 사람이 고통을 많이 느끼는 것이 아닙니다. 내 몸이 찔린 부분, 내 몸이 부딪힌 부분만 통점이 오기 때문에 어떤 사람에게도 그 고통을 느끼는 것은 비슷하다는 것입니다. 어느 곳을 다치든 아프기는 마찬가지라는 이야기입니다. 이 통점처럼 우리 인생에 다가오는 고통은 살아있는 거의 모든 사람에게 닥치는 운명과도 같은 것입니다. 얼마 전에 한국에서 행복전도사라고 자처했던 또 강연과 대중매체에서 활동하던 분이 계셨습니다. 최윤희 씨라는 분입니다. 60이 넘는 나이에도 머리를 초록색으로 물들이고 젊은이들에게 강연을 할 정도로 활발한 활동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녀는 씩씩하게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자살이라는 말을 거꾸로 읽으면 살자가 되어 절망 속에 희망을 찾으세요 라고 하며 웃음과 희망을 이야기했습니다. 행복전도사라고 불렸으며 언제나 그 이름에 충실한 삶을 살았던 사람입니다. 그랬던 그녀가 2010년 10월 7일 남편과 함께 동반 자살을 하게 되었습니다.
자살 현장의 유서에 최윤희 씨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는 통증이 너무 심해서 견딜 수가 없고 남편은 그런 저를 혼자 보낼 수는 없고 그래서 동반 떠남을 하게 됩니다. 그녀의 병명은 홍반성 루푸스라고 합니다. 생을 계속하기에 무리가 따를 만큼 통증이 심해서 아주 고통스럽다고 합니다. 또한 행복 디자이너라고 하는 그녀의 직업도 행복한 삶이 안 되는 그 삶이 너무나 큰 부담이었을 것입니다. 대중에게, 많은 사람들에게 강연에서, 방송에서 행복을 선사하고 즐거운 삶을 살고 있음을 보여주어야 한다는 부담감을 갖고 있었습니다. 육체의 고통과 마음의 고통이 더 이상 그녀의 삶을 유지할 수 없도록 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어떤 사람에게는 고통은 다시 고칠 수 없는 박살나버리는 충돌사고가 될 수도 있습니다. 사람이 어떻게 고통과 실망 또는 파멸에 대한 승리의 방법대로 살 수 있겠습니까? 고통이 없는 사람이 있습니까? 아픔이 없는 사람이 또 어디 있겠습니까? 사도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자가 되는 것, 어려움이나 고통에 대한 면역이 생긴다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사람이 신앙을 가지고 신실한 삶을 살면 고통으로부터 해방되고 면제된다라고 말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여전히 믿음 가운데 있지만 내게 고통이 오고, 여전히 믿음 가운데 있지만 내게 시련이 닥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바울은 고통 속에 있을 때에도 승리할 수 있는 지혜와 능력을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발견했습니다. 우리가 계속해서 자신의 마음을 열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마음과 영혼을 소유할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을 예수님 앞에 내려놓고 마음을 열어 보여드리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는 비극을 승리로 바꿀 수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마라톤 하는 선수들을 한번 기억해 보십시오. 한국의 유명한 마라토너 황영조 선수를 보면 매일매일 훈련을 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마라톤 선수가 여러 번, 수십 번, 수백 번 연습을 하고 마라톤을 뛰었다고 해서 마라톤이 결코 쉬워지지 않습니다. 출발선에서 출발 신호를 듣는 순간부터 아무리 숙련된 사람이라도 고통이 시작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러한 고통을 이겨낼 수 있는 사람은 반드시 승리의 감격을 맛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승리를 맛보는 기쁨이 그리스도인에게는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리고 이 말씀을 듣고 있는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반드시 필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죽음을 이긴 승리에 대해서 감사해야 합니다. 제가 예전에 사역하던 교회가 성로원이라는 할머니들과 함께 사역을 했습니다. 그곳에는 할머니들이 약 70에서 80여 명, 많을 때는 100여 명 정도 생활하는 공동 생활하는 곳입니다. 그곳에 매주마다 예배도 드리고 말벗도 되고 또 심방을 하곤 했습니다. 그곳에 가면 이 버릇처럼 내가 빨리 죽어야지 하고 말씀하시던 분들이 계십니다. 하루는 습관처럼 또 그 말씀을 하시길래 주머니에서 비타민을 꺼내서 손에다 올려놓고 그 할머니에게 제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할머니, 이 약 한번 드셔보세요. 이 약을 드시면 하나도 아프지 않고 잠자는 것 같이 피곤하다가 졸리다가 잡니다. 그러면 바로 천국 가요. 그러자 그 할머니가 제 얼굴을 한번 보더니 뒤도 돌아보지 아니하고 자기 방으로 달려 들어가셔서 문을 닫고 문을 잠궈버리고 다시는 저를 만나지 않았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 땅의 삶이 무엇이 중요하냐, 나 빨리 천국에 가고 싶다, 빨리 하나님 볼 수 있게 해주라, 자식들 힘드니까 나는 빨리 주님 만나야겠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지만, 여러분, 죽음의 고통은 바로 내 것입니다. 다른 사람이 대신 가져줄 수가 없고, 다른 사람이 대신 느낄 수가 없고, 다른 그 누군가가 그 고통을 대신할 수 없습니다. 죽음의 고통이 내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인간이 마지막 원수가 사망이라고 선언했습니다. 외관상으로 보기엔 죽음이 모든 사람을 이기는 승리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이 오셔서 생명이 죽음보다 더욱 강하다는 것을 단번에 보여주셨습니다. 그는 모든 사람을 위해 죽음을 맛보시려고 오셨습니다. 그는 사망을 죽이시고 그 권세를 멸망시키려고 오셨습니다. 그는 사망의 권세를 두려워하는 사람들을 해방시키려고 오셨던 것입니다. 주님은 우리가 죽지 않도록 우리를 위해 죽으려고 오셨습니다.
그는 죽음을 이기신 그의 승리가 그가 살아나신 것처럼 우리도 살아나 우리도 역시 죽음에서 구출된다는 증거로 사용되어져야 한다고 확실하게 증언했습니다. 고린도전서 15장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가 사단이나 죄나 죽음 그리고 무덤을 이기고 승리하는 경험을 할 것이라는 사실을 확인시켜주는 장입니다. 이 위대한 장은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 신실하게 일하도록 도전을 주는 찬양으로 끝을 맺습니다. 승리는 경주하는 자에게 아름다운 단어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는 모든 것이 위태로운 인생의 경주에서 승리를 보장받았습니다. 지금 여기 앉아 계시며 예수를 그리스도로 시인하시는 주님의 백성된 저와 여러분들은 이미 승리자입니다. 주님의 월계관이 저 천국에서 기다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매일 우리는 이 승리를 확신하고 기쁨을 주신 하나님께 우리의 감사를 표현해야 합니다. 승리의 중요성을 완전히 이해하기 위해서는 그리스도를 통해 승리가 기쁨으로 우리 마음 가운데 가득해야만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가득한 기쁨을 세상 사람들이 보고 궁금해할 수 있도록 만들어 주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 도대체 저 사람들은 무엇이 저렇게 즐거운가? 아, 도대체 저 사람들은 왜 저렇게 기쁜가? 저 사람들도 우리와 똑같이 아프고 힘들고 고통스러울 텐데 어찌해서 저 사람들은 기쁨이 충만한가? 나도 그 기쁨을 누려보고 싶다. 나도 그 기쁨을 맛보고 싶다. 나도 그 기쁨 안에 들어가고 싶다. 이런 마음을 줄 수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 전도가 어렵습니까? 사실 전도는 가장 심플합니다. 가장 간단하고 가장 편리합니다. 내가 그리스도인으로 잘 살기만 해도 생활에서 전도가 되어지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 삶에 기쁨이 가득하고 그 삶에 기쁨이 충만해서 그 충만한 기쁨들이 흘러 넘쳐 나온다면 믿지 않는 이들에게 그리스도를 전하는 일은 결코 어려운 일이 될 수 없습니다. 고린도전서 15장 57절의 말씀을 읽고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이김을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